황기찬은 황지호의 예상치 못한 말로 은호의 죽음에 대한 진실을 알게 된다. 천벌받는 강세리. 황기찬은 저녁 식사를 마친 후 거실 바닥에 앉아 지호와 장난감을 가지고 놀았다. 부드러운 조명 아래 지호의 웃음소리가 집 안을 채웠다. 지호의 손에 들린 반짝이는 로봇 장난감이 황기찬의 눈에 들어왔다. 그는 미소를 지으며 가볍게 물었다. 지호야, 이 로봇 멋지다. 어디서 났어? 지호는 눈을 반짝이며 대답했다. 은호 형이 준 거야. 은호 형이 생일 선물로 줬어. 엄마가 은호 형을 도와줘서 고맙다고 했대. 그 순간 황기찬의 심장이 멎는 듯 했다. 은호. 그의 죽은 아들. 지호의 생일은 은호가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난 바로 그날이었다. 머릿속이 혼란으로 가득 찼다. 어떻게 지호가 은호의 선물을? 은호는 지호가 태어나기도 전에 죽지 않았나? 숨이 가빠지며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지호야, 무슨 소리야? 엄마가 은호를 어떻게 도왔다는 거지? 지호는 순진한 얼굴로 장난감을 만지작거리며 대답했다. 그날 엄마가 은호 형한테 몰래 밖으로 나가게 해줬대. 은호 형이 자기 엄마 만난다고 했어? 그래서 이 로봇을 나한테 줬대. 황기찬의 뇌리에 섬광이 스쳤다. 그날 강재인의 절규가 떠올랐다. 재인은 눈물로 애원하며 말했다. 세리가 은호를 데리고 나갔다고. 내가 부탁하지 않았는데 세리가 은호를 데리고 차를 탔어. 하지만 황기찬은 그 말을 믿지 않았다. 세리의 눈물과 변명에 속아 재인을 비난하며 모든 것을 덮었다. 그의 손이 부들부들 떨렸다. 세리. 그의 아내. 그가 믿었던 여인이 은호의 죽음에 얽혀 있었다니. 분노가 그의 전신을 휘감았다. 그는 주먹을 꽉 쥐며 이를 악물었다. 세리. 내가 내 아들을. 그는 벌떡 일어나 세리가 있는 침실로 달려갔다. 문을 거칠게 열자 세리는 화장대 앞에서 머리를 빗고 있었다. 그녀의 평온한 모습에 황기찬의 분노는 폭발했다. 강세리, 그의 외침에 세리가 놀라 돌아보았다. 말이 나오기도 전에 황기찬의 손이 그녀의 뺨을 세게 내리쳤다. 세리는 비명을 지르며 바닥에 주저앉았다. 왜? 왜 그래요? 그녀의 떨리는 목소리가 방 안을 울렸다. 황기찬은 그녀를 노려보며 소리쳤다. 왜 도각한 짓을 한 거야? 은호를 왜 죽인 거야? 그의 목소리는 분노와 배신감으로 갈라졌다. 세리의 눈이 커졌다. 그녀는 모든 것이 드러났음을 직감했다.
그녀는 무릎을 꿇고 애원했다. 오해예요. 제발. 내가 그런 게 아니에요. 하지만 황기찬의 눈은 이미 차갑게 식어 있었다. 황기찬은 복수심에 불탔다. 그는 세리가 회사 자금을 횡령하고 돈 세탁을 했다는 증거를 조작하기 시작했다. 그의 머릿속은 복잡했다. 세리를 법의 심판대에 세우는 것만으로는 부족했다. 은호의 죽음에 대한 진실을 파헤쳐야 했다. 그는 변호사와 경찰에 연락해 세리의 모든 행적을 조사하도록 지시했다. 세리는 눈물을 흘리며 집을 나섰지만 그녀의 표정에는 공포와 함께 무언가 숨기려는 기색이 역력했다. 그녀는 정말 은호를 죽인 것일까? 아니면 또 다른 비밀이 있는 것일까? 다음 날 황기찬은 지호를 품에 안고 조용히 물었다. 지호야, 은호 형이 준 로봇. 또 뭐라고 했어? 지호는 고개를 갸우뚱하며 말했다. 은호 형이 말했어. 재인 아줌마가 꼭 진실을 알려줄 거라고. 그 말에 황기찬의 심장이 다시 쿵 내려앉았다. 재인. 강재인이 이 모든 일의 열쇠를 쥐고 있는 걸까? 그는 재인이 과거에 했던 말을 떠올렸다. 기찬 씨, 세리는 당신이 생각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제발 제 말 좀 들어요. 그때의 재인은 진실을 알았던 걸까? 황기찬은 재인을 찾아가기로 결심했다. 그의 눈에는 복수심과 진실을 향한 갈망이 타올랐다. 그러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세리가 떠난 집, 텅 빈 거실에서 황기찬은 은호의 사진을 꺼내 들었다. 사진 속 은호의 미소는 그의 가슴을 찢었다. 그는 사진을 가슴에 품고 속삭였다. 은호야, 아빠가 진실을 찾아줄게. 누가 너를 이렇게 만든 건지 절대 용서하지 않을 거야. 의 그 순간 창밖에서 천둥이 치며 비가 쏟아졌다. 어두운 하늘 아래 그의 그림자가 점점 커졌다. 한편 세리는 비에 젖은 채 낡은 아파트로 숨어들었다. 그녀의 손에는 은호의 또 다른 장난감이 쥐어져 있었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전화기를 들고 누군가에게 전화했다. 재인, 일이 잘못됐어. 기찬이 모든 걸 알았어. 전화기 너머에서 들리는 낮은 목소리. 걱정 마, 세리. 내가 다 계획했어. 에 카메라는 재인의 차가운 미소를 비추며 화면이 어두워졌다. 이 모든 비극의 배후에는 재인이 있었다. 그녀의 다음 계획은 무엇일까? 그리고 황기찬은 진실에 얼마나 가까워질 수 있을까? 이야기는 점점 더 깊은 어둠 속으로 빨려 들어갔다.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는 밤, 세리는 낡은 아파트의 어두운 복도를 터벅터벅 걸었다.
그녀의 손에는 은호의 장난감, 작은 플라스틱 비행기가 쥐어져 있었다. 비에 젖은 머리카락이 얼굴에 달라붙었고 그녀의 눈에는 공포와 절망이 뒤섞여 있었다. 방 안으로 들어선 세리는 문을 잠갔다. 떨리는 손으로 전화기를 들어 제인에게 전화했던 그 순간 그녀는 이미 자신의 운명이 제인의 손아귀에 놓여 있음을 직감했다. 제인의 목소리는 차갑고 날카로웠다. 세리, 침착해. 기찬이 아무리 알아내려 해도 내가 이미 한 수 앞서 있어. 세리는 흐느끼며 물었다. 제인, 왜 날 이렇게 몰아넣은 거야? 은호 일은 내가 의도한 게 아니었어. 하지만 전화기 너머에서 들려오는 제인의 웃음소리는 소름 끼치도록 냉정했다. 의도. 세리, 너도 은호가 없어져야 내가 기찬의 곁에 남을 수 있었잖아. 이제 와서 피해자 코스프레하지 마. 전화가 끊겼다. 세리는 전화기를 바닥에 떨어뜨리며 주저앉았다. 그녀의 눈앞에 은호의 마지막 미소가 떠올랐다. 그날 비 오는 도로에서 은호를 차에 태웠던 순간 그녀는 정말 사고를 의도하지 않았다. 하지만 제인은 그 모든 것을 치밀하게 조작했다. 한편 황기찬은 자신의 서재에서 은호의 사진을 손에 쥔 채 멍하니 앉아 있었다. 그의 눈은 붉게 충혈되어 있었고 책상 위에는 은호의 장난감 로봇과 제인이 남긴 오래된 편지가 놓여 있었다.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기찬 씨, 노의 죽음은 우연이 아니에요. 세리와 제인의 대화를 들었어요. 제발 진실을 찾아주세요. 황기찬은 이를 악물었다. 제인. 그녀가 이 모든 비극의 배후라는 지호의 말이 그의 머릿속을 맴돌았다. 그는 전화기를 들어 제인에게 연락했다. 제인, 지금 만나야겠어. 은호의 죽음. 내가 알고 있는 걸 전부 말해. 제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기찬 씨, 조심해요. 제인은 제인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위험해요. 통화가 끝난 순간 황기찬은 창밖에서 무언가 움직이는 그림자를 보았다. 그의 심장이 쿵 내려앉았다. 누군가 그를 감시하고 있었다. 다음 날 황기찬은 제인과 만났다. 제인은 창백한 얼굴로 커피숍 구석에 앉아 있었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은호의 마지막 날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했다. 그날 세리가 은호를 데리고 나갔어요. 은호가 나를 만나고 싶다고 했지만 내가 허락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세리가 제인과 함께 은호를 차에 태웠어요.
그리고 그 사고가 재인은 말을 잇지 못하고 눈물을 흘렸다. 황기찬은 주먹을 꽉 쥐었다. 재인이 왜? 재인이 은호를 왜 노린 거지? 재인은 고개를 들어 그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았다. 기찬 씨, 재인은 당신을 파괴하려고 해요. 당신이 그녀의 오빠를 버렸기 때문에. 황기찬의 눈이 커졌다. 재인의 오빠? 그의 기억 속에서 재인의 오빠는 오래전 사업 실패로 자살한 남자였다. 하지만 재인은 충격적인 사실을 덧붙였다. 그게 자살이 아니에요. 당신이 그를 배신했기 때문에 죽은 거예요. 재인은 그걸 복수로 갚으려는 거예요. 그 순간 황기찬의 머릿속에서 모든 퍼즐이 맞춰졌다. 재인은 은호의 죽음을 조작해 세리와 그를 갈라놓고 그의 가정을 파괴하려 했다. 하지만 아직 풀리지 않은 의문이 있었다. 은호의 사고 현장에 재인이 정말로 있었을까? 그는 재인에게 물었다. 증거가 있어? 재인이 그날 현장에 있었다는 증거. 재인은 주저하며 가방에서 낡은 유에스비를 꺼냈다. 여기에 그날의 블랙박스 영상이 있어요. 하지만 이걸 보면 당신은 절대 재인을 용서할 수 없을 거예요. 황기찬은 유에스비를 손에 쥐었다. 그의 손이 떨렸다. 그 안에는 은호의 죽음에 대한 진실이 담겨 있었다. 한편 재인은 어두운 사무실에서 혼자 와인을 마시며 미소를 띠고 있었다. 그녀의 책상 위에는 황기찬의 사진이 놓여 있었다. 사진 위에는 빨간 펜으로 표시가 그려져 있었다. 그녀는 전화기를 들고 누군가에게 말했다. 세리는 이제 쓸모없어. 다음 타겟은 지호야. 그녀의 눈에 섬뜩한 광기가 스쳤다. 재인의 계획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녀는 황기찬의 모든 것을 빼앗으려 했다. 은호를 잃은 것도 모자라 이제 지호마저 위험에 처했다. 그날 밤 황기찬은 집으로 돌아와 유에스비를 컴퓨터에 연결했다. 화면에 비친 영상은 그의 심장을 찢었다. 비 오는 도로, 노가 탄 차가 미끄러지기 직전 운전석에 앉은 세리의 옆에서 재인이 미소를 짓고 있었다. 그녀는 은호를 바라보며 속삭였다. 미안, 노야. 이건 아빠를 위한 거야. 차가 급커브를 돌며 충돌하는 순간 화면이 꺼졌다. 황기찬은 비명을 지르며 모니터를 바닥에 내동댕이 쳤다. 그의 눈에는 분노와 절망이 뒤섞였다. 재인, 너, 내 아들을. 그는 이를 악물며 복수를 다짐했다. 에피소드는 지호가 유치원에서 재인의 차를 향해 웃으며 다가가는 장면으로 끝났다. 황기찬은 아직 이 모든 위협을 모르고 있었다. 재인의 손이 지호의 어깨를 부드럽게 감싸는 순간 화면은 검게 변했다. 텍스트가 떠오르며 심장을 조이는 드럼 소리가 시청자들의 긴장감을 극대화했다.
재인의 다음 계획은 무엇일까? 황기찬은 지호를 지킬 수 있을까? 진실은 과연 드러날 수 있을까? 이야기는 끝없는 어둠 속으로 빨려 들어갔다.